나는솔로 십팔 기 출연자들에 대한 폭로들이 터졌다. 광수와 같은 기수라는 네티즌은 단톡방에서 나가달라고 요청했다. 제발 우리 단톡방에서 나가주세요. 대놓고 말하기는 무서워서 익명으로 말합니다. 그리고 제발 우리 기수 사람들에게 어떤 연락도 하지 말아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십팔 기 라방에서 광수가 모든 출연자들과 연락하고 모임을 주도하는 등 총무 역할을 잘했다고 말이 나온 후에 올라온 글이라 네티즌들은 의문을 갖고 있다. 실제로 같은 십팔 기 출연자의 글인지 확인되지 않았다. 한편 광수가 다니는 회사의 블라인드에도 폭로글이 올라왔다. 직장 동료로서 이 해석을 평가해봄. 사이코패스 기질. 살기라는 표현은 정확함. 자신에게 불리하거나 반대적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자기 방어 기제가 공격적으로 발현되는 성향이 있음. 무시받는다 생각들면 공격성이 극대화되는 듯. 모든 사고회로가 본인 위주임. 엮이게 되면 굉장히 피곤함. 기분이 좋을 때는 그런 성향이 숨겨짐. 상황이 나빠지면 본성이 드러나게 됨. 다른 네티즌도 공감한다며 댓글을 달았다. 저도 광수의 동료인데 제가 쓴 글로 오해할 정도로 공감합니다. 고대경제 나온 걸로 자기가 최고인 듯 하는 신보도 있습니다. 한 네티즌이 진짜 직장 동료가 맞는지 의심했는데 블라인드는 직장 인증하고 가입하는 것이라는 답글이 달렸다. 그런데 영철이 인스타에 매주마다 모여서 방송을 봤다고 밝혔다. 광수에게 단톡방에서 나가라고 할 정도면 심각한 상황인데 영철의 피드와 맞지 않는다. 영철의 말처럼 모두가 사이가 좋은 건지 광수 저격이 진짜인지 궁금증이 커지고 있다. 옥순은 사과의 글을 올리며 악의적인 비방 공격을 멈춰달라고 했다. 옥순은 가족 지인들이 정신적 고통을 겪고 있다고 밝혔다. 악성 댓글과 게시글은 합의나 선처 없이 엄중하게 법적인 조치를 취하겠다고 밝혔다. 한편 십팔 기 영호와 정숙에 관한 십오 기 영자의 저격도 있었다. 십오 기 영어 강사 영자는 십팔 기 영호와 정숙을 캡처해 올리며 사필귀정, 무슨 일이든 반드시 옳은 일로 돌아간다. 내 소중한 사람들 도대체 몇 명이나 울어야 하나라고 올렸다. 커뮤니티에도 한 네티즌이 조색친 모임에서 부적절한 관계가 있었다고 폭로했다. 여러 기수가 모였는데 정리가 안 된 채로 맺어진 관계들이 있다는 것이다. 정리해보면 십팔 기 영호가 나솔사계에 출연했고 십오 기 정숙과 썸을 탔다. 그런데 당시 십팔 기 정숙과 제대로 정리를 안하고 십오 기 정숙과 썸을 탔다는 것이다. 그래서 라방에서도 영호의 표정이 좋지 않았고 현재 썸 타는 중이라고 애매하게 말했다는 것이다. 십팔 기 정숙이 영호를 잊지 못하고 있었고 방송을 보고 다시 불붙었다는 설도 있다. 그러나 영호는 루머라며 부정했다. 네티즌이 십오 기 정숙과 십팔 기 정숙 양다리에 대해 질문했다. 영호는 황당해서 이건 답변 못 미루겠다. 루머는 거짓이고 타기수 친목 모임에 나가본 적 없다고 답했다. 현재 십오 기 영자는 저격 스토리를 삭제한 상태다. 아마도 나솔사계 스포도 되어버린 상황이라 급하게 삭제한 걸로 추정된다.